사업에 호황과 불황이 있는데 불황 시에 극복하는 방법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굉장히 큰 소리로 질문해 주셔가지고, 어, 아까 제가 큰 소리로 좀 질문해 주시면 좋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저희가 어떤 사업이든 호황이나 불황이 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 보통 그랬대요. 삶에 있어서 항상 성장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성장의 의지가 있어요. 근데 동그라미가 나의 그릇이라고 표현하면은, 그릇이 크면은 이 동그란 데에서 빠지지 않는데, 그릇이 작으면은 동그란 데에 작게 빠지잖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이커머스 시장이 계속 그 크는 시장이긴 하거든요. 그 크는 시장에서 내가 지속적으로 가져가는 거. 근데 이거를 좀 큰 그림에서 좀 볼게요. 제가 뭐 예전에 부동산도 해봤고, 뭐 쇼핑몰도 해봤고, 잘 됐을 때도 있고, 안 됐을 때도 있고, 잘 됐을 때도 안 됐을 때도 있었는데, 안 됐을 때를 돌이켜보니까 이게 끝점을 찍고 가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호랑이를 그려야 고양이라도 간다. 큰 그림을 먼저 가져놓고, 그러니까 큰 그림에서는 이게 거꾸로 가는 건데, 내가 회사를 막 정말 매출 몇백억까지 만들고 싶다 그러면 다섯 가지 곱하기 영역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가 경력이나 학력 혹은 유명세예요. 이게 대표이사가 됐던 구성원들이 됐던 이게 근본적인 신뢰가 있어서 뭐 회사가 펀딩 받는 데도 유리하고, 두 번째는 이 곱하기의 트래픽이라는 용어예요. 손님들이 와야 되겠죠. 세 번째는 그 아이템에 대한 뭐 트래픽이 나오면 현금 흐름 당연히 뭐 장사가 되는 거죠. 현금 흐름. 현금 흐름 당연히 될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가 중요해요. 이게 사회적 가치가 있냐. 그리고 다섯 번째는 아이템 성장률. 이 시장이 계속 커나가는 시장이냐. 이게 하나라도 숫자가 영이 돼버리면은 매출은 제로가 돼버리죠. 이게 곱하기이다 보니까 마이너스가 되면 대표, 뭐 예를 들어서 대표이사가 혹은 오너 리스크라고 하죠. 이분이 뭐, 뭐 학력, 경력, 뭐 그런 거, 뭐 유명세, 어, 타격을 받았어요. 그럼 마이너스, 매출도 제로, 트래픽이 안 나오는 손님들이 안 오네요. 매출 제로. 현금 흐름상에 문제가 생겨버렸네요. 뭐 회사의 법인 통장이 뭐 이렇게 안 좋아져 버렸어요. 그럼 구성원들이 떠나겠죠. 그리고 사회적 가치, 뭐 예를 들어서 최근에 뭐 이슈 사태, 타다, 택시기사들의 자살, 반발, 예를 들어서 부동산 같은 경우 마녀사냥, 문정부 초기에 마녀사냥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찍고 시작하는 거예요. 큰 관점에서. 그러면은 쇼핑몰은 아이템 성장률은 계속 커나가는 시장인데, 두 번째에서 공급자가 많아지는 채널로 바뀌었거든요. 공급과 수요. 두 번째는 또 거꾸로 가는 거예요. 세 번째예요. 두 번째, 이 칠 피라는 공식인데 제가 누차 강조하는데 이 칠 피를 모르고 마케팅을 하고 영업활동을 하시면은 좀 문제점이 있어요. 왜냐면 칠 피가 뭐냐면은 상품이 팔릴 수밖에 없는, 세일즈가 필요 없는, 아, 세일즈가 필요한 거는 뭐 마케팅이 이꼬로 그냥 세일즈가 되는 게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그래서 고객을 굳이 설득하지 말고 친절하게 설명해라는 용어가 있어요.
사람들은 설득당하는 거 누구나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내가 선택해서 설명하길 원하는 거지. 칠 피가 완벽하게 세팅이 되면은 설득이 아니라 설명이 돼요. 첫 번째가 프로덕트. 상품이 독과점이거나 공급자가 적은 시장. 경쟁자들이 적은 시장이요. 프라이스가 합리적인 가격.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브랜드, 요즘에는 중간 어중간한 거 없어지거든요. 아예 싸거나, 아예 부티크하거나, 예를 들어서 시그니엘처럼 아예 부티크하거나, 뭐 다이소처럼 아예 싸거나, 그 다음에 place, 백화점, 지하철, 프로모션, 홍보 촉진, physical evidence, 성공 사례. 기업들은 성공 사례가 가장 중요해요. 고객들의 이야기, 그 다음에 프로세스 절차, 그 다음에 포지셔닝, 전문성, 자영업자는 위치. 이걸 거꾸로 가는 거예요. 통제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제가 통제하는 자기결정권이 가는 거는 전 트랙백이랑 유명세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아이템 선정을 잘해야 돼요. 이게 뜨는 시장이냐, 가라앉는 시장이냐. 비즈니스라는 게
더 이상 온라인 창업 고민하지 마세요. 권프로티비가 온라인 창업과 관련한 모든 것 오프라인 세미나를 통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우측 상단과 본문 댓글에 세미나 참석 링크가 있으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스마트 스토어, 오픈마켓, 유튜브, 오픈 채팅, 자동화 홍보 프로그램 등 다양하게 준비해놨으니 영상의 오프라인 무료 세미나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예전에 제가 대기업에서 대기업 어떤 계열사 사장님들한테 교육을 받았던 적이 있는데 그 대기업도 이 모든 비즈니스는 세포처럼 살았다 죽는데요. 저희 몸에 세포가 살았다 죽어났잖아요. 아이템별로 살아났다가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 안 그러면 좋지만은 쇠퇴 시장을 만든다는 거예요. 세포처럼 죽는 시장이 있다. 그래서 판단을 잘해야죠. 이게 성숙하는 시장이냐, 성장하는 시장이냐, 쇠퇴하는 시장이냐. 어, 이커머스 시장은 전체적으로 크는 시장이에요. 근데 카테고리마다 틀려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쇼핑몰 그러면은 그냥 이커머스 똑같이 들어가는데 엄밀히 들어가면 거기에 위탁 판매라는 게 있고 구매 대행이라는 게 있고 구매 대행도 중국 구매 대행, 유럽 구매 대행, 일본 구매 대행, 뭐 굉장히 많아요. 캐나다 구매 대행. 거기에다 사이 판매라는 게 있고 병행 수입이라는 게 있고 오이엠이라는 게 있고 전체적으로 뜨는 시장은 맞는데 참고로 위탁 판매 시장은 완전히 쇠퇴 시장, 지는 시장, 구매 대행 시장은 성숙 시장. 그러니까 그런 걸 판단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템 성장률. 사회적 가치는 뭐 마약 파는 게 아니잖아요. 마약 파면 벌써 잡혀갔죠. 네, 사회적 가치. 내가 통제 가능한 트래픽이 나오면 현금으로면 당연히 나와요. 손님들이 와야죠. 제가 통제할 수 있는 거는 트래픽이랑 유명세밖에 없더라고요. 노력을 통해서. 그래서 유튜버를 매일 찍는 거예요. 신뢰를 주고 어떤 이익을 주기 위해서. 트래픽. 그 두 번째 공식. 세 번째 공식은 단순해요. 이 그릇을 크게 하는 거.
그래서 영업이나 마케팅이 마음 수련도 필요하다고 그래요. 제가 참고로 이십 대 때는 굉장히 불같은 성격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나이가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화를 안 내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여유로워지더라고요, 성향이. 대신 담배 양이 <laughs> 늘긴 했었어요. 근데 이런 것처럼 마음의 여유, 마음의 그릇이 조금 조금씩 커지는 게 필요하다. 제가 되게 굉장히 불같은 성격이었어요. 화도 엄청 잘 내고. 막 그런데 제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게 굉장히 느긋한 성향으로 대신에 예전에 그 조급함을 일의 열정으로 좀 승화를 하는 게 필요했던 것 같아요. 어떤 일의 추진력? 그러니까 긍정적인 방향이죠. 예를 들어서 인간관계라는 게 화를 내면 파괴가 되잖아요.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내 일에 있어서는 그 화를 추진력으로 발휘하면은 굉장히 플러스 알파가 되죠. 아, 역시나, 어, 살면서 일이 안 될 때도 있어요. 저는 그런 생각이 좀 있거든요. 사람의 운이나 기회는 삼 년 주기로 돌아온다. 어떤 어려운 것도 십 년을 안 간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 너무 잘 나갈 때 오만하지 말고, 너무 못 나간다고 하더라도 기죽지 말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 트랙백을 만들려면은 주변 사람들 다 귀인이라고 생각하는 마인드가 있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면서, 어, 하나하나 나이를 먹으면서 좀 성숙되는 것 같긴 해요. 물론 완벽하지는 않지만 사람이 완벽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불황일 때, 역사적으로 불황이 아닐 때가 없었어요. 그죠? 코로나 불황, 아이엠에프 불황, 그죠? 지금도 역시나 뭐 고금리 불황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어떤 분들한테는 안 좋지만 어떤 분들한테는 돈이 몰리는 시장이에요. 쿠팡 같은 회사들 엄청 몰리잖아요. 그래서 어떤 거에 포지셔닝을 두는데, 이 포지셔닝이 좀 유연하게 내가 어떤 가치나 비전, 사명이 있으면은 이 포지셔닝은 좀 유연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런 부분에서, 예, 그런 부분에서 그런 참고로 드리면서, 이 포지셔닝을 굳이 나는 딱 해가지고 나는 쇼핑몰 했으니까 나 위탁 판매에서 승부를 보겠다. 예, 그런 거는 고집이라고 아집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좀 유연하게, 난 구매 대행, 중국 구매 대행 했으니까 중국 구매 대행에서 승부를 보겠다. 예, 예, 공급자나 경쟁자들이 많아지면 쉽지, 쉽지 않은 시장. 그래서 이 시장이 면밀하게 성숙 쇠퇴 시장이 아닌가. 좀 유연하게 어떤 가치나 비전, 사명이 중요하지 그 나머지는 수단이거든요. 목적을 위한 수단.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명확하게 보시고 이 작은 우물에 빠지지 않는 프로님들이 됐으면 합니다. 살면서 뭐 좋았던 일도 있지만 안 좋았던 일도 반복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자체의 그릇이 크면은 넘기는 게 무사하게 계속 올라간다. 네. 그래서 내 스스로가 그런 걸 좀 깨닫고 봉황이 될 수 있는. 어, 예를 들어 그런 얘기 때요. 계란을 누가 깨, 깨트리면 계란 후라이가 돼버리는데, 스스로 부화하면은 이 계란 안에 있는 사람이 봉황이 될지 독수리가 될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계란 후라이가 아닌 내 스스로가 계속 성장하고 성숙하는, 그 성장이라는 게 고통이나 불편함, 인내 시간을 담당하니까, 어, 지혜로운 사람들은 그런 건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예, 세상에 공짜로 되는 건 없다. 어, 이상 권프로였고요. 그 도움되는 유익한 컨텐츠 앞으로 계속 발송, 이렇게 저희 컨텐츠 전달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